외국에서 진상 부르는 법. 첫 번째, Karen. 정말 너무 사소한 거 하나하나 막 트집 잡고 짜증내고 진상 피우고 그런 50대 여성 백인들을 Karen이라고 했는데요. 왜 Karen이라고 했냐면은 정말 간단해요. 50대 백인 여성이 가장 많이 쓰는 이름이 Karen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Karen이라고 불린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백인 여성들뿐만 아니라 남성, 흑인, 동양인, 나이대 이런 것도 상관없이 진상 손님 하면 Karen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내가 진상 손님을 마주했을 때 "Oh my god, is that a Karen? Ugh, that guy was Karen. Ugh." 근데 이게 아, 저 사람 진상이었어 이렇게 말할 때만 쓰이는 게 아니라 complain을 걸고 싶은데 진상 손님처럼 안 보이기 위해서도 쓰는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예시로 어떻게 하냐면 I don't want to sound like a Karen right now, but could you change my dish? This is way too salty for me. 요렇게 Karen은 아, 나 방금 진상 봤다? 야, 저 사람 진상이다. 아, 저 진상처럼 들리고 싶진 않은데 혹시 뭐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Karen을 사용해서 많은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절대 Karen이 되지 맙시다. 화이팅!